자, 파리지옥입니다. 자, 오, 이천이십일 년 오월 팔 일.
아, 나도 먹고 싶은데 잘 먹고 싶대.
거기다 그냥 갖다 놓으면 얘가 벌릴 수도 있잖아.
얘도 밤에는 다무나 보다.
그런 게 어딨어, 먹이가 오는데.
엥 벌린 엥 벌리는 데 없어. 엥
얘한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.
아, 얘 벌려야지 이렇게.
엥 엥 엥
아니, 그냥 거기다 놓으면 얘가 벌리지 않을까?
아니야, 얘 살아있는 게 아니야.
엥 엥 엥
얘네가 뭐 동, 동물이야.
어머.
엥 엥. 얘 죽은 거 아니야, 얘 다?
아니, 죽은 것도 매-, 먹는데.
엥 벌리고 벌리고 있어. 엥 엥 좀 더 다시 엥 엥 빨리 시작.
엥.
엥 엥 조금 더 빨리 엥 해 엥
얘네 진짜 다 죽은 거 산 거 아니야, 내가? 아니,
아니야, 야.
엥.
아까 전까지만 살았었단 말이야. 이렇게 입 벌리고 있어서 딱 찔렀는데.
지금은 밤이라서 닫았나 보지.
그런 게 어딨어.
아, 자고 있는 거 다 죽었
얘네가 동물이 아니야, 식물이야.
얘 죽었나 봐.
냅둬.
죽은 거 같아. 엥.
파리지옥이 파리 천국이었네. 파리 안 잡아먹네.
엥. 잠깐만 이거 엥 엥 엥 엥.
먹어.